인생이 형님이랑 칼리 형님은 두 번째 찍기까지 나오고 들어오시고.
응.
네.
그냥 아예 계산해버릴까 지금?
아, 그것도 괜찮죠.
계산해.
네, 계산하셔요.
들어라 한번 들어갈게.
저도요.
네, 저 먼저 들어갈게요.
응.
갑니다. 안녕, 안녕. 자, 다들 자리 잡아주시고요. 치유 호법님 그쪽에서 힐하실 건가요? 네, 좀 떨어져 주시고.
들어가?
밀치며 치유님 한 방 다시 데리고 와주시고. 좀 들어오세요. 뭐 내려치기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.
다 잡고 들어가면 안 되지?
<laughs> 욕심이 너무 지나치신데? <laughs>
<laughs>
뭐야 이거? 왜 구도가 이래 이거?
책이 나왔어요.
갑니다.
좋아. 일 갑시다. 가염이요. 네. 치유님 한 방. 폭딜 해주세요. 폭딜. 밀치며. 저 한 방. 분폭이요. 피해주시고. 가염이요. 칼리 형님 한 방. 저 한 방.
일 좋다.
일 좋습니다. 아따, 인분이 안 나와.
녹여봐라. 녹여봐라라고.
형님 한 방. 어, 잠깐만, 흰분이요.
칼 잡고.
잘 적으시고, 쫄은 제가 저쪽 알아서 밀, 몰게요, 쫄은.
오케이. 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
어허. 오케이. 좋아, 좋아.
조금 더 안쪽으로 데리고 가주세요. 이거 지금 너무 조금 중앙에 있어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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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네, 좋습니다. 분폭이요. 오케이.
다음부터 맞아도 돼. 분폭은.
자, 폭딜 갑시다.
막 갈 뻔했다. 이야.
인생아 자부해봐.
신분이요.
아,
올라옵니다.
나요?
인생 자부 없어?
아니요, 부활 들어왔어요.
음. 지금 면제를 받는 게 안 낫겠어?
어, 아직 잠시만요. 지금 참가 주세요, 지훈님.
참가 먼저 올리고.
네, 참가 주세요. 영구시요.
영굿.
오케이. 폭딜. 폭딜 들어가세요. 신속 주세요. 문폭이요.
주었고.
또 지우셨고. 오케이. 문폭이요.
다 껌. 다 왔다.
네. 다 지웠습니다. 쫄 제가 몰게요. 차단 주세요, 차단.
껌이요, 껌이요.
오케이.
아, 쫄, 쫄징, 쫄징.
수고하셨습니다.
세 개 나왔다.
뭐, 거지요? 누가 깔아요?
세 개 나왔어요, 세 개.
허락, 허락도 안 받고.
예? 아유, 저 찔러다 뺐, 그 해버렸네.
<laughs> 자유로우신데.
<laughs> 아, 근데, 빨가, 빨간색 안
쫄 좋고, 경, 경건하게 했어.
아, 이거 제가 치고 해야 되는 건데.
나왔다.